아, 꼭 나랑 라이벌 관계를 만들려고 해. 나랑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 마. 오, 이거 봐. 나랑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어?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 마. 어? 아, 킹, 퀸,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를 제가 좋아하니까 raise를 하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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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것도 책. 이 tens가 tens밖에 없거든요. 텐엑스가 지금 얘가.
어,
예. 아, 근데 bluff 돌릴 것도 많이 없네. 보니까 어렵다 이거. 에이스 ten, tens, jacks는 이렇게 안 할 거고, 구파켓도 이렇게 안 할 거고. 그럼 돌릴 만한 게 뭐 있지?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얘가 머리가 좋아서 에이스 퀸을 돌려야 되거든요. 에이스 잭이랑.
아,
근데 안 돌릴 것 같은데. 어, 머리가 좋지 않아 보이는데? 어? 이거는 이게 하프를 치는 보드예요. 왜 하프를 치냐? 어... ten이 많이 없어요. 있으면 쿨러예요. <laughs> 어, 있으면 쿨러예요. ten이 있으면. 있으면 쿨러기 때문에 그냥 빵빵 칩니다. 예, 있으면 쿨러기 때문에. 이것까지 콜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긴 하다. 근데 아, 진지하게 체코를 고려하고 있거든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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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하지마. 이걸 잘라친다고? 이거를.
<laughs> 너무 value bet 장난 아니네.
그러게 뭔가 구파켓 같은데 이거? 아니야, 구파켓은 이렇게 안 하지. 그냥 내 킹하이만 날리겠다는 수작 같은데? 에라이 이 새끼. 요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음, 뭐야 이거? 양거샷까지 걸려있네요. 그리고 얘가 칠이 있었으면은 raise를 했겠죠, 상식적으로. 그럼 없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안 했을 수도 있겠다, 얘 때문에. 얘가 뭐 들어와 주기를 바란다 이러면 안 했을 수도 있겠다. 뭐야, 얘 왜 이렇게 니티해? 너 나 오랜만에 보지? 그러면은 너 내 오랜만에 오랜만에 보면 이거 좀 잘 당하는데? 오랜만에 보면 이거 잘 당하는데? 오랜만에 보면 당하지 않을까? 오랜만에 보잖아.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빵. 오랜만이잖아. 어? 오랜만인데 왜 그래? 어, 죽어야지. 어, 야, 씨. 어? 잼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이 카드엔? 아, 근데 날리고 싶은 걸 block하고 있네. Queens jacks. 어, 뭐야. 멈췄어. 아, 아, 들려요? 뭐야. 인터넷 끊겼어?
어, 방해상.
어, 인터넷이 살짝 끊긴 것 같아요. 돌아, 돌아오겠다. 돌아와. 돌아와, 내 돈! 어, 방금 뭐였지? Kings. 아, Kings. 이거는 가끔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음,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 어우, 이거 어렵다. 저기서 잭이 떨어지면 어려워지는데, 아, 요런 식으로 해볼게요. 요런 식으로. 오, 육도 같네. 아야, 아야, 에바야. 에바야. 진짜 에바야. 하지마. 하지 말라고. 텐 나인 팔 구? 아, 이거 죽을게요. 아, 잭이 너무 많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왠지 콜 같아. 어, 미안하다. 슈핏. 절대 화를 내서 안 되겠죠. 저런다고 하더라도. 야, 이거 뭐냐. 이건 콜. 가버렸! 이거는 퀸엑스한테 여기서 value 받고, 여기선 낮은 two pair로 체크 쳐야 될 듯? 음, 피했다.
자, 이건 말이죠. 일단 콜을 해서 삼을 띄워요. 못 띄우면 여기서 콜을 한번 해요. 그럼 턴에 얘가 책을 치거든요. 저 턴은 안 칠 수도 있겠다. 어, 책 쳤죠. 어, 그러면은, 아, 근데, 아, 저 턴은 근데 책을 치면 오히려 더 안 좋은데 왜 안 좋냐? 에이스킹 킹텐이면 때렸거든 이거. 에이스킹도 때렸거든. 근데 이거 tens라도 날려야 돼요 여기서. 에이스킹일 수도 있거든요. 가끔. 음, 그리고 어차피 안 날라가요. 네, 이거는 잭이 떨어졌는데 책이 나온 거에서 이제 꼬로맘을 감지해서 check back으로 넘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니면은 이제 어, 너 잭이네? 하고 이제 두 번 해가지고 그냥 날려버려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어, 확실히 checking range가 균형보다 셀 듯? 저기선 확실히 셀 것 같은데 저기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안 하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있고. 뭐니 너? 너 뭐야? 너 뭔데? 야, 이거 이렇게 힘겹게 콜을 한다고? 그러면은 뭐가 없어 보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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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야? 플러시 내가 훨씬 많잖아. 너가 타임 그걸 해버린 순간에 내가 flush가 훨씬 많아졌고, 너는 오 파켓, 삼 파켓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구 파켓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잼을 할게요. 예, 보통 턴에 사람들이 타임뱅크를 낭비하는 걸 좀 싫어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아이씨. 아! 아! 저거 무조건 날리는 거잖아. 칠만 아니면. 알았는데.